안녕하세요, 베스트 붙임머리입니다. 오늘은 붙임머리 시술 후 관리나 샴푸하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붙임머리를 하신 후에는 집에서 관리를 하실 때 샴푸나 드라이나 고데기를 하시거나 이런 시간적인 부분이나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붙임머리를 샴푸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브러쉬 같은 경우로 모발을 빗질을 하신 다음에 물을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붙임머리 부위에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발라주신 다음에 두피에만 샴푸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로 전체적으로 헹궈주시고 또 전체적으로 트리트먼트를 한번 해주시는 게 모발 손상이나 부드러움을 위해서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샴푸는 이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또 주무실 때 만약에 많이 움직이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두피가 이제 비벼져서 엉킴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양쪽으로 살짝 묶어주거나 양 갈래로 머리를 따주신 다음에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붙임머리 부위가 약간 배김이 있기 때문에 주무실 때는 가급적이면 부드럽거나 아니면은 폭신폭신한 그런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붙임머리 같은 경우는 인모로 머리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보통 에센스나 아니면 트리트먼트를 자주 사용하시고 꼭 발라주시거나 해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붙임머리를 샴푸를 하신 다음에 젖은 상태로 그냥 주무시거나 그냥 묶고 활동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두피 근처가 엉킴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모발을 전체적으로 다 건조를 해주시고 고데기를 이용해서 모발 손질을 해주셔야지만 합니다. 물론 그냥 건조만 해주실 경우에는 붙임머리와 고객님 모발이 따로따로 길이가 차이 나기 때문에 고객님 모발이 뻗어서 붙임머리가 티가 나는 경우가 있으므로 전체적으로 고객님 모발과 붙임머리 피스를 같이 고데기를 사용해서 웨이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펴주시거나 하셔갖고 스타일링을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